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합격!
엘피엠으로 바꿔야 되잖아. 삼 점 칠팔오라는 거. 갤런은 삼 점 칠팔오. 그 다음에 일 킬로칼로리는 사 점, 사 점 일팔오인데 사 점 이 뭐 그냥 사 점 일팔오로 해도 좋고 사 점 이로 해도 좋고 그래. 힘 아까 얘기했지? 일 킬로그램 F는 구 점 팔 뉴턴. 네. 나머지 여러분들이 그 지금 거기서 저기 한 것은 피트, 갤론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 피트하고 갤론은 좀 알아, 알아놓을 필요가 있다. 인치, 피트, 갤론, 인치. 지금 차원, 차원이 다시 나왔어요. 이제. 아까 차원 잠깐 있었지만 차원. 차원 문제도 기출이에요. 간단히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야. 차원. 뭘 하면서 그거의 차원까지 밝혀봐라. 기본. 차원은 두 가지로 한다는 거죠. 대부분 엠엘티로 하는데 에프엘티로도 에프엘티 차원 단위도 있다. 엠엘티의 M은 킬로그램 M을 얘기한 거예요. 질량 단위예요. 질량. 킬로그램 M은 킬로그램. 여, 여기에 F는 킬로그램 F 중량 단위로 나타나는 걸 얘기한 거예요. L은 메타고 여기는 sec. 나머지는 메타 sec 똑같아요. 이걸로 모든 단위를 통일시켜봐라. 한마디로 요걸로만 나타내봐라. 이거 차원이지. 이게 뭐 이게 질량이라는 거예요. 질량, 질량으로 하는 거예요. 여기는 뭐예요? 응? 중량, 중량 단위, 힘 단위. 힘 단위로 한다, 한다는 얘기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엠엘티, 얘가 주로 이것만 주로 묻는데, 이건 뭐 그냥 참고하세요. 엠엘티 단위로 다 차원을 만드는데, 힘. 힘만 하자고, 힘. F. 뭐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네. 힘의 차원이 뭐예요? 힘은 F는 M이에요. 힘. F는 엠에이다. 힘은 F는 엠에이잖아. 질량이 어떤 가속도로 갈 때.
그러면 이 차원을 하면 A는 뭐예요? 메타 per sec 자승 아니냐고. 가속도니까. M은 질량이고 이게 이건 그냥 M이고. 그래서 뭐예요? M, L이 뭐예요? 메타는 L로 L, M, L이고 T는 T 마이너스 이승이에요. 왜? T의 자승분의 일은 마이너스, 위로 오면 마이너스 이승이죠. 그래서 반드시 힘 F가 F의 차원이 엠엘티 마이너스 이 이것만 가지면 나머지 거의 차원 찾을 수 있어요. F 자리에 이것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